안녕하십니까. 생활밀착형 뉴스지향적 투자라는 바른시원합니다. 10월 16일 미국 시장하고 국내 시장 지금 마감하였는데 한번 같이 간단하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이제 미국 시장 마감해서 미국 시장에서 주요 이슈로는 이제 백신이 새롭게 이제 좀 이제 허가가 될 수 있다, 뭐 취득된다, 뭐 이런 뉴스가 좀 있었고, 그다음 이제 소매 판매 그런 지수가 굉장히 좀 좋게 나왔다, 이런 뉴스가 있어서 보시게 되면은 일단 리테일 세일즈죠. 그래서 소매 판매가 지금 여기 이제 보시게 되면 작년도 대비 지금 이제 5%가 넘었거든요. Actual 이제 5.36% 정도 되고, 그래서 코로나19 때 뭐 거의 20%, 마이너스 20% 같은 게 하락했던 그 지표가 지금은 이제 5%까지 상승이 돼서 거의 이제 5% 정도 되면 작년도 좋았었던 시기랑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좀 이제 시장에서 긍정적인 리테일 판매가 좀 잘 된 걸로 지금 이게 보여주고 있고, 이런 부분은 이제 산업통상자원부, 제가 이제 월말마다 이제 월초에 이제 작업하는 자료죠. 이제 수출하고 수입 데이터를 보는 게 있거든요. 이제 거기에서도 과거에서는 지속적으로 이제 중국 쪽 수입이 가장 큰 수입원으로 이제 중국이 나타나다가 이제 이후에는 이제 지난 9월에는 이제 미국 쪽으로 이제 수출이 좀 많이 늘어난 것으로 이제 자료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해도 이제 간접적으로 좀 미국 쪽으로 어떤 이런 제조나 아니면 산업 쪽으로 조금 좋아지고 있었다는 게 보이고, 그다음 뭐 유럽 쪽 PMI 지수나 뭐 미국 PMI 지수도 과거에도 살펴보니까 9월 달에 이제 살펴본 그런 경제 캘린더 지수에서도 좀 PMI 지수도 좀 좋아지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산업이나 어떤 제조업이나, 물론 뭐 작년도 대비해서는 안 좋지만 아주 코로나가 이제 발생해서 거의 직격탄을 맞았던 4, 5월 뭐 이 정도보다는 이제 조금 회복이 좀 되고 있는 이제 글로벌적인 모습으로 좀 생각이 되고, 반면에 이제 고용이죠. 이제 employee 면면에서는 뭐 고용난에서는 아직도 크게 이제 회복되는 모습은 좀 안 보여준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좀 산업은 조금 이제 바뀌고 있지만 이제 고용난들이 조금 더 올라와야 되는 그런 불안한 요소들은 좀 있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슈는 이제 화이자죠. 제약사 이제 화이자에서 미국의 이 코로나, COVID 19 이제 백신에 대해서 이제 긴급 승인을 이제 신청한다고 라고 이렇게 나오고 있고, 이제 협력 개발사 함께 개발하고 있는 이제 독일의 바이온테크라는 이제 회사에서 이제 11월 3주차에 이제 요 이제 백신, 이거를 승인을 이제 진행할 거라고 이렇게 이제 긍정적인 얘기를 한 거죠. 생각보다 좀 늦게 나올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 내년 정도는 돼야 된다. 이제 그 CDC의 이제 파우치 소장 같은 경우는 내년 정도는 돼야 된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그거 이후로 이제 며칠 만에 또 이런 기사가 나와서 화이자 같은 경우 이제 3.83% 이렇게 오늘 올랐고, 이제 그 바이온테크 같은 경우 오늘 4% 정도의 상승을 한 거죠.
반면에 또 모르겠습니다. 이게 좀 저는 좀 특이하게 <laughs> 백신에 대한 어떤 뭐 긍정적인 뉴스가 나오자마자 최근 가장 각광받고 많이 쓰였던 이제 치료제죠. 예, 램데시비르. 예, 렘데시비르가 생각보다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의 이제 사망률을 줄이는 데는 큰 효과가 없다. 뭐 이런 또 기사가 나오면서 길리어드사이언스는 한 1.52%도 하락을 마감을 하였고요. 네, 그래서 뭐 산업, 전체적으로 이게 Finviz 사이트에서 한번 보시게 되면은 다우나 나스닥, 그다음에 S&P 500 초반에 이제 저런 어떤 그 리테일 세일즈, 예, 소매 판매업이 잘 팔리고 그런 화이자에서 긴급 승인할 수 있다는 코로나 백신에 대해서 11월 3주차에 긴급 승인할 수 있다는 그런 뉴스들이 나오면서 초반에 좀 급격하게 이제 크게 상승을 한 거죠. 예, 크게 상승을 2% 가까이, 예, 좀 안 될 정도 상승을 가져가다가 이후로는 좀 이제 힘이 없이 좀 빠지다가 장 후반 가서 또 빠지는 모습. 그리고 나스닥도 이제 같은 모습이었는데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하락 마감을 했죠. 이제 그 이유는 저는 이제 일단 하락했던 이유는 이런 시장을 끌어올리는 이슈는 있었지만 아직까지 이제 추가 예산안, 예, 지금 뭐 민주당에서 한 2.4조 억 달러를 얘기했고 이제 므누신 재무장관은 한 1.8조 달러를 얘기하면서 이제 서로 이제 조율이 좀 더 필요한 상황이 됐죠. 그러면서 아직까지 이제 그 2차 추가 재정이 확정이 안 됐고, 그리고 이제 대통령 대선 앞두고서 이제 또 불안한 것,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제 이 코로나 이제 확진자가 늘어나는, 예, 그런 추세 때문에 2차 팬데믹이라는 그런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는 추세 때문에 이제 그런 영향으로 좀 시장이 다시 불안해서 좀 빠졌다고 예상을 하는데, 이 과거에도 보시면은 이제 코로나 그런 어떤 치료제나 백신이 나왔을 경우에 이제 산업적으로 전체적으로 섹터가 다 오르게 되는데, 생각보다 이 나스닥의 이 테크 주식이라고 하죠. 예, 가장 큰 이제 뭐 MAGA라고도 하고 FAANG이라고도 얘기하는 뭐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뭐 구글, 넷플릭스, 뭐 아마존, 그다음 뭐 테슬라나 뭐 이런 회사들이 최근에 많이 올랐던 이런 회사들이 막 이렇게 좀 그날은 별로 힘이 없거나 다른 섹터보다 덜 오르거나 아니면 오히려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이런 백신이나 치료제가 어떤 개발이 된다거나 좀 기대감을 가졌을 때, 그 이유는 이제 이런 빅데이터 센터를 가진 회사들, 클라우드 기업들은 실적들이 나쁘지 않고 또 오히려 더 좋아진 기업들이 많고, 또 코로나 피해 이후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오히려 회복을 했고, 종전 뭐 가격 이후 가격을 이제 신고가를 경신한 기업들이 더 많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조정이 나오면서 또 하락하거나 이런 모습들이 있어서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는 더 하락이 컸다. 예, 그래서 하락 마감이 됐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이제 다른 섹터들은 이제 그래도 상승 마감을 했다. 초반에 이제 상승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화이자 같은 경우는 이제 크게 이제 상승한 모습 보여주죠. 그다음에 길리어드사이언스는 아까 얘기했던 치료제가 크게 사망률과 상관 도움이 안 된다 해서 1.52% 이제 떨어진 거고요. 그리고 이제 뭐 유틸리티 쪽은 계속적으로 좋다 그랬죠. 가장 최근에 날마다 보지만 가장 좋게 보이는 섹터, 별로 이렇게 크게 하락이 없이 장기적으로 계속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줬던 섹터는 이제 유틸리티 쪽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는 친환경 에너지가 이제 대두되면서 어떤 뭐 바이오 에너지나 이런 친환경 에너지 기업에 이제 그 투자가 들어가거나 이제 인수합병 같은 게 계속 이루어지면서 상승이 이제 나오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한 조 바이든 후보가 이제 밀고 있는 공약이 이제 친환경 섹터를 이제 크게 이제 좀 공약으로 내걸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이쪽도 오르고 있고, 이제 경기 소비주죠. 예, 방어주, 경기 방어주, 예, 이쪽 이제 그 소비재 쪽, 예, consumer defensive 쪽도 어느 정도 좀 이제 오른 모습 보여주고, 이제 industrial 쪽도 굉장히 좀 좋은 쪽이죠. 산업 쪽도 지금 좋아지고 이제 있는 뭐 공장이나 이런 거 가지고 있는 쪽도, 그다음에 뭐 이런 aerospace, 그래서 이제 그 항공주나 이런 쪽도 조금 이제 나쁘지 않았던 거죠. 그리고 에너지 쪽으로는 계속적으로 안 좋죠. 예, 계속적으로 좀 안 좋은 모습, 좀 이제 아직도 이제 다시 이제 또 뭐 늘어난다는 그런 모습도 있고, 뭐 확진자 늘어나는 그런 뉴스들도 나오고, 또 중요한 게 뭐 노르웨이 쪽에서 다시 뭐 그런 이제 시추를 또 더 늘리겠다는 어떤 뭐 해구 쪽에 뭐 그런 뉴스들도 좀 나오고 있고, 뭐 이제 어떤 에너지 섹터 기업들이나 이런 데서 이런 이제 뭐라 그 원유나 아니면 이제 천연가스 좀 공급량을 좀 늘리겠다 막 이런 뉴스들이 조금씩 나오면서 좀 이제 좀 하락으로 계속 이어지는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이제 아까 얘기했던 대로 여기 보시면은 이 에너지 섹터죠. 예, 에너지 섹터 이제 그 유틸리티, 어떻게 보면 유틸리티라고 해야죠. 에너지 공급해주는. 그래서 국내에 그 한국전력, 뭐 한전 KPS, 그다음에 한국가스공사, 지역난방공사 이쪽이 이제 관련된 회사들이라고 좀 보는데, 이런 회사들도 뭐 미국과 같이 어떤 그 친환경 에너지 섹터 쪽으로 좀 관련된 사업에 좀 투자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그쪽 비중을 좀 늘린다거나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면 조금 긍정적으로 주가에 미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근데 최근에 거의 5년 동안 계속 안 좋았거든요. 전체적으로 다 보시면은 이제 이쪽이 이제 뭐 성장하는 그런 섹터가 아니다 보니까 이제 뭐 비용도 이제 많이 들고 이제 실적이 잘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오니까 이제 주가가 많이 이제 하락했던, 예, 이런 모습을 좀 보여주는데, 미국처럼 유틸리티 섹터가 많이 요즘에 상승하고 있는 모습처럼 좀 이 관련된 업체들이 그런 클린 에너지나 이런 친환경 에너지 쪽, 예, 관련된 어차피 이제 공급을 계속 해야 되니까 그런 쪽으로 이제 계속적으로 에너지 공급망 확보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슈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어느 정도 언제 나올지 모르지만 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국내 시장도 저는 약간 월요일날 이렇게 비슷하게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초반에 좀 상승했다가 좀 하락 마감할 수도 있다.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데, 만약에 이런 지금 미국의 이제 화이자의 어떤 긴급 승인, 코로나 백신의 이제 긴급 승인에 대한 긍정적인 요소가 국내 시장에도 미쳐서 그렇게 되면 이제 오전장에 이제 국내 시장에도 어떤 코로나 피해주들이 이제 올라가는 거죠. 뭐 여행주들이 될 수도 있고, 뭐 호텔이나 아니면 뭐 그런 카지노 뭐 이런 주식들, 그다음 뭐 소매업이나 그동안 코로나로 이제 피해를 많이 받던 이제 대면 서비스업 그런 회사들이 주가가 초반에 좀 상승을 하면은, 이렇게 지금 이제 하락한 이유가 여러 가지 이제 불안정한 상황이 있잖아요. 예. 그리고 어떻게 보면 우리는 이제 미국에 대한 불안정한 이런 상황에 대해서도 다 같이 영향을 좀 보면서 가야 되고, 왜냐면 미국 쪽으로 이제 어떤 우리가 이제 수입이나 수출에 대한 의존 영향도가 좀 크죠. 예, 중국하고는. 그렇기 때문에 좀 생각을 해야 되고, 또한 중요한 게 지금 이제 3%, 아니, 죄송합니다. 3억, 예, 3억 그 대주주 요건이 어떻게 보면 주가를 굉장히 좀 발목을 잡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연말에 또 이제 매도 자금들이 그럼 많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불안감 때문에 조금 장기 투자가 좀 이제 개인 투자로서 좀 힘들어지는 그런 심리적으로, 예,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월요일날 약간 코로나 피해주가 상승장이 나온다 그러면 좀 짧게 보고 좀 수익 나면 어느 정도 수익 실현하거나 이런 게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그냥 개인 의견이고요. 야, 그날 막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그냥 초반부터 하락을 할지 상승을 할지는 모르는 일이니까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국내 코스피, 16일날 2341.53%, 53으로 해서 0.83% 하락 마감했고요. 예, 코스닥 같은 경우 833.84, 1.26% 하락 마감하는데, 보시게 되면 이제 외국인 투자자하고 기관 투자자 시장 동향, 보시면은 파란색이 이제 코스피인데, 코스피는 이제 둘 다 이제 매도를 많이 했죠. 뭐 외국인 같은 경우는 이제 1732억, 그다음에 기관 투자자 이제 2017억인데, 시장 초반부터 쭉 매도하는 모습이죠. 그러다가 약간 어느 정도 매도를 좀 줄이다가 다시 이제 시간에 들어서 이제 좀 매도한 걸로 나오는데, 요거와 거의 외국인과 거의 비슷하게 지금 이제 주가 그래프가 나오죠. 예, 매도했다. 그리고 지금 기관 같은 경우는 이제 시초가부터 계속 쭉 이제 팔았고 거의 내다 버린다고, 제가 최근에 이런 그 기관 투자자가 뭐 코스닥을 계속 버리고 있는 그런 걸 봤거든요. 쭉 버리는 걸. 이게 지금 뭐 여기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외국인 보시면은 좀 이제 등락이 있잖아요. 물론 이제 매도했다가 뭐 좀 매도 폭을 줄였다가 다시 매도했다가 이런 게 나오는데, 그런 게 없이 지금 기관은 그냥 약간 <laughs> 뭔가 어떤 상부의 명령이 내려오면 그대로 따르는 듯한 느낌으로 그냥 쭉 그냥 팔아라 그러면 뭐 쭉 파는 느낌, 뭐 이런 지금 트레이더 하시는 분들이, 기관 투자자 쪽에서는 쭉 그런 모습 보여주셔서 오늘 좀 그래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쭉 이제 매도가 좀 많이 나온 거죠. 그리고 이제 그나마 이제 외국인이 조금 어느 정도 매도세 줄이면서 조금 이제 약간 그 하락폭 줄이면서 좀 마감을 했는데, 그래도 1.26% 좀 더 크게 마감을 한 거죠. 그렇게 근데 이거를 보면은 일단은 개인 투자자들이 좀 코스피를 어느 정도 좀 샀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좀 개인 투자자가 좀 많이 좀 수급이 안 물렸다라고 <laughs> 이제 좀 생각이 되는데요. 이게 보면 이제 코스피 이제 일자별 매매 동향이죠. 매매 동향. 그래서 개인하고 외국인, 기관인데, 지금 아까도 얘기했지만 시장이 이제 미국의 이제 추경안 통과도 있고, 또 백신의 승인 문제, 어떤 뭐 치료제나 이런 것들이 이제 승인되는 것들, 백신이 승인이 되는 것, 이런 이슈들, 언제 이제 승인이 가능할까, 이런 걸 코로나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지 이런 것들하고, 또한 이제 뭐 미국의 이제 대통령 선거도 있고, 또 국내 같은 경우는 뭐 대북적인 어떤 리스크 같은 것도 있죠. 뭐 최근 이제 서해 이제 공무원 피살 사건도 있었고, 뭐 열병합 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북한하고 조금 이제 뭐 좋게 지금 기류도 가고 있지만, 좀 어떤 한편으로는 좀 불안정한 기류가 있어서 뭐 국내 이제 관련된 빅텍이나 이런 거는 막 롤러코스터를 좀 타기도 했고요. 그런 식으로 하고, 또 가장 중요한 이제 모멘텀을 지금 이제 잃게 만든 건 이제 3억 대주주 요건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게 이제 어느 정도 이게 좀 완화가 될지 아니면 다시 그대로 이제 이어질지에 따라서 이제 시장의 어떤 증시 자금 유입에 좀 영향을 많이 끼칠 거라는 생각을 하고요. 이제 그거와 똑같이 이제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단타식으로 거의 이제 어떻게 보면 스마트 개인 투자자들, 그래서 지수가 이제 하락할 때는 이제 하락할 때 저가 매수가 들어오는 거죠. 21일부터 지수가 이제 하락하면은 이제 지속적으로 매수를 했다가 명절도 앞두고, 명절 뭐 추석이나 한글날 명절도 앞두고 지수가 어느 정도 조금 이제 코스피가 오르니까 과감하게 무리하지 않고 짧게 보면서 이제 매도하는 거죠. 계속 매도하고 개인들이. 그리고 다시 이제 또 이제 하락을 최근에 하니까 며칠 또 이제 14일 이제 다시 이제 매수가 또 크게 들어오는 거죠. 이제 매수세가 좀 이제 들어온 모습인데, 기관이 이제 최근에 이제 문제는 기관하고 이제 외국인이 이제 지속적으로 양매도가 이제 나오면서 이제 하락이 좀 이제 이어지고 있고, 그리고 이제 단기로 계속 이제 보는 그런 어떤 심리적인 게 많아져서 지수가 이제 장기적으로 꾸준히 좀 올라가려면은 어떤 그런 것들이 좀 뭔가 외부적인 요인들이 좀 바뀌어야 된다고 좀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미국의 어떤 추경이 빨리 통과되는 부분들, 그리고 우리나라 이제 특히나 이제 대주주요건, 3억 그게 좀 긍정적으로 좀 다시 바뀌지 않는 이상은 이런 형세가 계속 이어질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 이제 지금 똑같아요. 이제 외국인하고 기관은 이제 계속 양매도로 이제 포지션을 잡았기 때문에 그나마 이제 그 개인 투자자들이 뭐 거의 이제 29일 명절 전부터도 뭐 요때 하루 빠지긴 했지만 지속적으로 매수를 좀 많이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매수를 많이 해줘서 좀 올라갔지만 다시 이제 양매도 나오면서 좀 떨어지고 있는 거죠. 이쪽 이제 12일부터 또 양매도 나오면서 떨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문제는 이제 저는 이제 조금 이제 저거 한 게 이 코스닥에 투자한 게 최근에 이제 급등했던 뭐 이런 바이오 주식들이 있거든요. 뭐 상한가 가까이 막 오르는 주식들이나 뭐 이런 테마로서 오르는 그런 주식들이 있죠. 뭐 친환경 에너지나 그런데 이제 좀 수급이 몰린 이런 거라면은 조금 이제 요 수치가 좀 위험할 수 있죠. 예, 오히려 실적을 보고 지금 가야 될 시즌이기 때문에, 왜냐면 시장이 불안하기 때문에 어떤 대외적으로 뭐 3억 그 대주주 요건 그대로 이제 진행하기로 했다. 그러면 연말 되면 다 팔 거거든요. 연말 되면 다 팔 거고, 또 이제 대주주 요건이라 그래서 이제 10억, 지금 이제 10억이죠. 10억 기준이니까 막 대주주 요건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이제 세금을 피할 수 위해서 이제 팔 텐데, 그렇게 된다 그러면은 이제 실적이 잘 나오는, 어떻게 보면 이제 지금 실적 시즌이잖아요. 10월 달에 이제 실적을 계속 발표하고 이제 11월 15일까지 이제 공시를 할 텐데, 이제 그런 코스피 기업들이 어떤 이제 시가총액 높은 기업들, 어떤 업종의 이제 대표주들이 그런 이 어닝 콜이죠. 예, 그런 프레젠테이션, 어닝 콜 프레젠테이션을 하면서 실적 발표를 하면서 그와 관련된 이제 value chain 회사들은 코스닥으로 이렇게 들어갔다 그러면 그건 괜찮은 거죠. 근데 그냥 수급이 몰렸다, 뭐 이렇게 지금 지수가 막 뭐 바이오나 아니면 어떤 친환경 이런 테마를 타고 올랐기 때문에 그 오른 주식을 투자를 해서 이렇게 증시자금이 몰린 거라고 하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아마 조금 그렇게 생각을 안 하는데, 대주주 요건이 저는 어느 정도 좀 완화가 되지 않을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그게 아니고 이제 지속적으로 시간 끌고 연말까지 그게 갔다, 어느 정도 됐다 그러면 연말에 분명히 이제 매도 물량들이 나오면서 저는 생각하는데 이제 그나마 종목별로 이제 외국인 보유 주식이 좀 많은 데는 덜 피해가 가겠죠. 이제 그렇게 생각한다 그러면 이제 코스피 쪽에 이제 외국인 비중이 좀 비율이 좀 높을 테니까, 이런 그 반면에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 투자자가 많이 몰려 있는데, 이런 쪽이 오히려 만약에 그 대주주 요건, 특히나 이제 다른 여러 가지 대외적인 상황에 다 영향을 받겠지만 제일 중요한 건 전 대주주 요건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 3억의 그 대주주 요건이 어떤 이렇게 시장 불안을 연말까지 그대로 이어간다고 하면은 물량들이 꽤 나와서 코스닥에 투자했던 이런 개인 투자자 비중이 특히나 많고 외국인 비중이 거의 보유 비중이 없는 주식들은 더 많이 이제 팔겠죠. 외국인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대주주 요건에 해당되지 않으니까 뭐 팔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되지 않을까 해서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제 연말 될수록 좀 배당주 위주로 좀 수급이 몰릴 수 있다, 배당해 주는데, 그러면서 외국인 보유 비중이 좀 높은 회사들이 좀 안정적이겠죠. 그러면 그런 걸 좀 종합해 보면 삼성전자 우가 될 수 있겠죠. 삼성전자가 이제 배당도 많이 높여주는 기업이고, 그리고 연말에 이제 배당락도 좀 덜 할 거예요. 왜냐하면 그 삼성전자 우 같은 경우는 이제 분기 배당을 하기 때문에 1년 배당하는 회사들보단 이제 배당을 받고 하락하는 게 좀 떨어질 거고, 그리고 이제 지금 삼성전자는 이제 업황이 좀 좋아졌죠. 어떤 그런 화웨이의 제재로 인해서 이제 반사이익 볼 수 있는 부분들도 많아졌고, 실적도 아마 잘 나왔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뭐 그런 부분에서 지금 외국인 보유 비중이 거의 제일 높은 그 종목 중에 하나라고 저는 보거든요. 거의 제일 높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면에서도 이제 삼성전자 우가 좀 이제 각광을 받을 수도 있겠다라고 좀 생각이 들죠. 네. 그리고 이제 증시 자금 이제 동향 비교인데, 코로나19 사태 때 이제 이거 뭐 <laughs> 진짜 시장이 미친 듯이 하락을 했죠. 진짜 뭐 이때 패닉이었죠. 예. 패닉이었는데 어떻게 이제 겁이 나고 공포에 이렇게 됐다가 증시 자금이 이제 꾸준히 그래도 또 몰리면서 이제 시장 지수가 이제 일어난 거죠. 예, 이때가 아마 가장 이슈가 된 건 이제 통화 스와프가 됐던 것 같아요. 그날 예, 3월달 한 20일 좀 넘어서 예, 통화 스와프가 됐던 거 23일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좀 뭐 아닐 수도 있고 아무튼 20일 좀 넘어서 미국하고 이제 통화 스와프 된 이후로 이제 쭉 오르기 시작을 했거든요. 이제 달러 안정화가 좀 되면서 그래서 지속적으로 이제 지수가 오르는 거와 이제 거의 같은 그래프로 해서 이 증시 자금, 고객 빨간색 이제 고객 예탁 자금이 이제 계속 늘어난 거죠. 근데 뭐 최근에 보면은 한 두 차례 크게 하락을 가져왔죠. 근데 그거 좀 크게 해서 보면은 지수가 어느 정도 좀 밀린다. 지수가 좀 이제 단기적으로 조정을 좀 받는다. 좀 외부적인 요인으로 조정을 받으면은 그거 연쇄 사건으로 이제 증시 자금이 빠져나가는 거죠. 하락을 하고 다시 또 증시장에 몰렸다가 지수가 먼저 이제 하락을, 예, 지수가 먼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은 다시 이제 고객 예탁금이 쫙 빠지는 거죠. 예, 이런 걸 지금 벌써 두 번이지만 지금 아직 나와 있는 그런 대외적인 요건들이 안정화되거나 긍정적으로 이제 끝나지 않고 계속 증시시장의 불안 요소로 남아있다 그러면 이런 모습이 계속 나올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예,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보면 이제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이제 이틀 연속 이제 상장하고 하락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튿날 뭐 22.29% 이제 하락했다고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보시게 되면 이제 엔터테인먼트 쪽, 예, 이 회사 네 군데를 제가 이제 대표 기업들을 이제 가져온 거고, 저는 어떻게 보면 이제 빅히트를 통해서 다른 이런 좀 더 JYP나 SM이나 YG 엔터테인먼트가 좀 이제 상승을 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오히려 반대로 좀 하락을 했죠. 예, 그리고 보시게 되면 이제 시가총액이고, 그 다음에 이제 영업이익, 그 다음에 이제 valuation은 이제 시가총액을 영업이익으로 나눈 거죠. 예. 물론 이제 이 valuation이 좀 약간 무의미합니다. 왜냐면 빅히트나 뭐 이런 엔터테인먼트는 숫자로 이제 접근해서 정확히 떨어지는 건 아니고, 어떻게 보면 이제 그런 아이돌이나 이런 가수들의 어떤 영향력, 예, 그런 거 무형자산인 그런 것들이 측정이 다 이제 valuation에 이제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수치로 그냥 뭐 시가총액 영업이익으로 이제 나눈다는 건 어떻게 보면 무의미한 작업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빅히트 같은 경우는 이제 valuation을 보면 한 56.4죠. 그래서 이 valuation은 이제 싼, 이제 숫자가 낮은 거일수록 저평가이고 그런 지금 기회가 있는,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회사인데, 빅히트가 이제 56.4 정도 받았고, JYP는 29.4 정도 받았고, 이제 SM은 한 20.2, 그리고 YG 엔터테인먼트는 88.6 정도 이제 받았는데, 그렇게 보면 어느 정도 뭐 이 두 군데랑 좀 정상적으로 이제 보이는 두 군데, 예. 지금 YG 엔터테인먼트는 좀 뭐 실적이 너무 안 나오는 거죠, 생각보다. 예, 예상이긴 한데 이게. 그래서 두 군데 한 20에서 한 30이죠. 예, 그 정도 이제 valuation 받아서 왔으면 상관없는데 너무 이제 시장에서 높게 좀 받은 거죠, 기대감을 갖고. 그래서 뭐 월요일도 어떻게 보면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오고 있을 수도 있는데, 근데 제 생각은 이게 이제 13만 원, 13만 5천 원, 예, 13만 원 정도에 이제 그 상장을 했기 때문에 이제 그때 가격이 한 4억 4천 정도, 4조 4천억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 이하로는 떨어지지 않으니까 지금 한 20만 원이니까 한 4조 4천억에서 한 6조 7천억 이제 뭐 한 반 정도 된다 그러면은 한 16만 원, 17만 원, 한 이 정도 대 오면은 이제 지금 시가총액하고 이 상장할 때 시가총액하고 이제 딱 절반 정도 되는 거죠. 한 그 정도, 예, 그 정도 한 16만 원 정도, 예, 이 정도 오면은 또 어떻게 보면 좀 어느 정도 좀 바닥 다지기나 이런 게 좀 있어서, 근데 저는 다시 이제 오를 수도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예, 지금은 급하게 시장이 너무 이제 과대평가됐다 그래서 좀 빼고 있지만, 오히려 이제 뭐 빌보드 1위도 계속 하고 있고 좀 빅히트에서 좀 괜찮게 보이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이제 하락하진 않을 거라 이제 생각을 하고, 최소한 상장했던 가격이 이제 14만 원 정도는 지켜주겠죠. 예, 그렇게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laughs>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금 이제 장기 투자를 계속 이제 하는 게 쉽지 않아졌다. 그 이유는 저는 이제 3억 대주주 요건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그게 이제 어떻게 밝혀질지 모르지만 좀 좋게 발견돼서 이렇게 뭐 법안이나 그렇게 처리가 좀 돼서 좀 투자자들에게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 <laughs> 좀 도움을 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연말에 괜히 대주주 요건 때문에 쓸데없이 가지고 있던 좋은 주식들 또 매도 나와서 또 피해보고 이런 사례들이 가끔씩 벌어지기 때문에 좀 그렇게 되지 않도록 좀 <laughs> 대외적인 상황이 좀 긍정적으로 주식시장을 올릴 수 있도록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네, 휴일, 남은 휴일 잘 보내시고, 또 한 주, 또 시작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